네 살 때 골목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관찰하곤 했다. 내 눈의 위치에서 어른들의 무릎이 가장 잘 보였다. 걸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사람이 걸을 때 무릎을 먼저 구부리는 건지 발꿈치가 먼저 올라가는 건지 궁금해했다. 무릎과 발꿈치를 유심히 보면 동시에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발꿈치가 먼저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무릎을 먼저 구부리는 것 같기도 했다. 언니나 오빠에게 물어보면 잘 모르겠다고 한다. 해가 쨍쨍한 어느 날이다. 골목에서 걸어가는 사람들을 보고 있던 날이다. 정장 입고 검은 구두를 신은 아저씨가 지나가는데 아저씨가 발꿈치를 내리는 순간이었다. 그 아저씨 발꿈치 아래에 참새 한 마리가 있었다. 참새가 하얗게 눈을 반짝이며 내 쪽을 보았다. 아저씨가 무심히 발꿈치를 내리면 참새가 죽을 거라고 생각했다. 참새는 자기가 죽을 것도 모르고 생기 있게 눈을 반짝이며 나를 보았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기 새인지도 모른다. 아저씨가 발꿈치를 땅에 내딛는 순간 눈을 질끈 감았다. 살려달라고 나를 보며 눈을 반짝인 것 같다. 참새가 비명을 지를 거라고 생각하며 온몸이 경직되었다. 그런데 조용했다. 잔뜩 어깨를 움츠린 나는 천천히 어깨를 풀며 눈을 떴다. 아저씨는 가던 길을 가고 있었고 아저씨가 밟았던 땅에 죽은 참새는 없었다. 왜 그렇지? 아저씨가 참새를 밟았더라면 아저씨도 놀랐을 텐데 이상하다. 나는 조금 전 아저씨가 서 있던 장소로 가서 구석구석 살펴보았다. 참새는 없었다. 날아갈 리는 없는데 주변을 두리번거려도 참새가 날아가는 모습은 없다. 나중에 생각하니 아저씨 구두굽이 햇빛에 비쳐 하얗게 비친 걸 참새의 눈이라 착각한 것 같다. 구두 뒤꿈치가 땅에 닿기 전 둥근 굽의 그림자를 참새 몸이라고 생각한 것 같다.